제주시 오라이동 민오름을 끼고 있는 해담은빌 연립빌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주공항 4.4km 거리로 차량 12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인근으로 민오름 산책로, 신제주초등학교, 제주중앙중학교, 제주제1고등학교, 대형마트 등이 차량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공급면적 35평, 전용면적 25평으로 2018년 준공된 40세대 연립주택입니다. 총층 4층 건물이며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로 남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가능해 주차 대수 넉넉합니다. 전용에 비해 서비스 면적이 10평 정도 넘어 집이 큽니다. 정남향 포베이 구조로 넓은 실내 공간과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파룸 공간이 있어 팬트리 공간이나 서재로도 이용 가능하고 넓은 다용도실을 가지고 있어 공간 활용이 좋은 곳입니다. 대리석 바닥 시공으로 럭셔리함을 더하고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열을 오래 유지하게 해주어 냉난방비를 절약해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층간소음재는 최고의 자재를 사용했고 외단열, 내단열 모두 꼼꼼히 신경 써서 마감한 곳입니다. 48세대를 지을 수 있는 대지에 40세대만 지어서 동간거리를 넓고 시원하게 확보하였습니다. 바로 옆으로 민오름 산책로가 있어서 운동 겸 힐링하시기 좋습니다. 학교, 학원, 마트, 은행, 맛집 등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는 연동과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제주도심 생활의 편리함과 전원 생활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현재 주변에 빌라 단지들이 형성되어 있어 추후의 가치가 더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 시내권 인프라를 모두 누리면서 시원한 오름 산책로를 만끽할 수 있는 오라이동 해담은빌 연립빌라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 상담해드리겠습니다.